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37장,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1절과 3절을 찬송하겠습니다. 1절과 3절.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우리 예수.
이제 오늘 함께 순서에 따라 살필 복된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장, 예레미야 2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본문의 말씀을 1절과 3절의 말씀을 먼저 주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너의 청년의 때 인애와 너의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예루살렘에게 외치라는 것이죠. 귀에 외칠지니라 하셨으니 분명히 듣도록 확실하게 외치라는 것이고 듣지 못했다 부인할 수 없게끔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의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를 위하여 이스라엘을 위하여 너의 청년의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한다. 언제 때를 말씀하는 걸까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혼인한 것처럼 그 빗대어 저들이 청년 때에 처음에는 인애와 신혼 때 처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했던 때를 기억한다 말씀합니다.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씨를 뿌려도 열매를 추수할 수 없는 땅, 메마른 땅, 광야겠죠. 사람들이 살지 않는 광야, 그 광야에서라도 여호와 나를 따랐습니다. 하나님을 따른 이에 이스라엘이 결코 거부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따라 나섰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마음에 깊이 인애하여 그리하여 주님을 따랐던 그 어려운 환경, 무서운 환경에도 물론 막론하고 그 주님을 따랐던 이스라엘 백성을 주님이 기억합니다. 얼마나 이 좋은 사랑의 추억이겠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이렇게 보호하셨습니다. 3절, 이스라엘 여호와를 위한 성물, 거룩한 존재이니, 소중한 존재이니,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여호와의 첫 열매니, 여호와의 첫 열매는 다 여호와의 거룩한 소산이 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소유하신 거룩한 성물인 첫 열매인 이스라엘을 누가 만일 삼키고자 해를 끼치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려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랑하여 보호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따랐던 그 아름다운 때를 하나님께 추억으로 하시며 전합니다. 현재 일이 아닙니다. 4절과 8절에 가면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때 이후 그 첫사랑이 아름다웠던 때를 지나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4절과 8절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으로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변화가 생각되었습니다. 그 변화가 시작된 일들은 한마디로 배도의 사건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사랑이 결국은 배신으로 뒤집어지는, 끊어지는 그런 불행이, 비참함이 시작됐습니다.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완전히 사람의 성향, 사람들의 성질, 사람의 성정에 빗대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에 기초해서 여호와께서 당한 상황이 어떤 것인가, 그 심정이 어떠하실 것을 절절히 사람의 모양으로 표현해내십니다. 한번 보실까요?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느냐? 도대체 내가 너희에게 무슨 이치에 닿지 않는 일을 하였고 너희에게 악한 일을 하였고 불의하였기에 너희가 나를 멀리하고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느냐? 만일 너희가 나를 멀리하고 이처럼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 그 우상이죠. 이방신들이 섬기는 우상을 따라가며 그것들 앞에서 행하는 우상 숭배 헛된 일을 행한다면, 너희가 행한다면 그것은 한 가지 이유, 바로 내가 너희에게 무슨 악을 행했거나 불의를 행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근데 내가 언제 너에게 그런 일을 행했느냐? 도무지 내가 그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나를 멀리하고 헛된 것 우상을 따라 헛된 일을 한다면 이 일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느냐? 도무지 이치에 닿지 않는 악행을 너희가 범행하니 이 일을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6절에 그들이, 즉 이스라엘 백성이, 문장이 깁니다. 맨 뒤에 문장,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되어집니다. 이게 주문과 술문입니다. 그럼 그 사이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가로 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들이 우리를부터 가로 열으시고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부터 가로 닫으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행해 주신 일들이 쭉 나열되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을 너희가 어찌하여 찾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그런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따라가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너에게 해주신 일이 어떤 것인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내신 분이 아닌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을 때 생각해봐라. 철통 같은, 철갑 같은 그 애굽의 그 장악력이요, 그 권세에서 너희가 어떻게 나와 있냐? 너희가 강한 군사였느냐? 너희가 나올 때 내가 하나님께서 이적과 기사를 베풀어 너희를 보호해 이끌어낸 것이 아니냐? 광야 곧 그런 다음에 사막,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이요, 사람이 그곳을 다니지 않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땅, 아무도 살 수 없는, 누구라도 통행조차 하지 않는 광야 안에서 너희가 어떻게 생존 40년을 견딜 수 있었단 말이냐? 너에게 물과 먹을 것을 주고 너희 의복이 해지지 않고 신발이 닳지 않도록 보호한 것은 누구신가? 그곳에 있던 많은 짐승들로부터 너희를 보호한 것은 누구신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너희를 악의 세력이요 무서운 세력부터 건져내고 도무지 편안히 지날 수 없는 그런 광야와 같은 길을 걷는 동안도 40년 동안 너희를 보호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 너희에게 얼마나 큰 능력이 되어지며 너희를 사랑하시는 분인가? 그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찾지 아니하는가? 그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의 보호하신 능력과 신실과 인애가 풍성한 하나님을 너희가 찾아 예배하는 일을 너희가 하지 아니하였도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하나님께서 나를 죽음의 세력에서 죄의 세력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는 은총을 베푸시고 우리가 이 인생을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크고 작은 환난과 어려움과 곤고와 슬픔과 낙심과 절망, 시기와 질투, 이 모든 것들고 우리 안에서 가득 차게 되어지고, 그리고 분열과 다툼과 그리고 불화와 그 모든 쓸데없는 논쟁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얼룩져지며 마음은 상하고 괴로움 속에 있을 때 탐욕으로 얼그러져 모든 악을 자초하여 스스로 화를 입게 되는 일조차 있게 될 때, 이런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전히 붙드시고 보호하셔서 오늘 우리가 지금 주님 앞에 여전히 있지 아니한가. 인생은 수고와 슬픔뿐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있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찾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 나서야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렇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탄식하며 지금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저들에게 말합니다. 7절 볼까요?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이 마침내 약속의 땅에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열매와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도록 이끄셨으나 들어와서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을 만들었으니 한마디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모든 악을 다 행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에게, 제사장들아, 율법을 다룬 자들에게 말씀하지 않겠어요? 내가 너희를 세워 교회를 진리 가운데 보호하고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내가 너희를 세웠으니 너희는 무엇을 하느냐 살펴보실 터인데, 제사장들도 하나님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고 율법을 다루며 가르치는 자들도 도리어 하나님 전혀 알지 못하는 자가 됐으니 무식하였으며 관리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다스려야 될 사람들인데 도리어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으나 도리어 바알의 이름을 예언하고 무익한 것을 따랐으니 이스라엘은 총체적인 부패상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타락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할 어떠한 길도 찾을 수 없는 전면적이며 구조적이며 또 내용적으로도 악을 행하는 그런 총체적 부패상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근본적으로 마음으로부터 악한 것이죠. 이러한 이스라엘을 향하여 9절부터 13절에 하나님의 책망과 경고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께서 대적하여 싸우겠다고 하십니다. 사랑의 관계는 끝났습니다. 원수 관계로 되어지시 저들을 징계하겠다 하신 것이죠. 버리시겠다고 하고 언약을 포기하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결국은 너희를 징계하리란 말씀입니다. 10절에 가니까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살펴보라. 깃딤 섬이란 것은 이스라엘 서편 쪽, 서쪽에 있는 지중해 상의 여러 섬들을 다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깃딤 섬들이죠. 게달은 그 반대쪽이에요.
아라비아 사막 동쪽에 있는 유목민족입니다. 그러니 이방인들에게 가서 과연 이런 일이 너희들에게 있습니까? 라고 자세히 살펴보라. 세상에 이방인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도 결코 하지 않았을 배신과 변절을 너희가 나에 대하여 행하였으니 너희를 어떻게 봐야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11절 세상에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겠느냐. 신이 아닌 것을 믿다가 참된 신을 찾아 나오는 일이 있겠지만 그 반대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 그럼 내 백성은, 나의 백성이란 이스라엘은 자신이 누리고 있는 나로 인해 받은 그 모든 영광을, 또 그들이 섬겨야 될 합당한 참된 신인 영광을, 하나님 여호와의 영광을 우상 같은 무익한 것으로 바꾸었다. 그 마음속에 무엇이 있겠을까요? 탐욕이죠. 죄악의 욕망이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필요하고 능력이 된다는 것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방 나라의 그 문명과 또 세력의 발전, 그 나라의 힘을 바라보고 그 나라의 힘을 이루게 된 것은 우상 때문에 생각하며 우상의 마음을 줘버리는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저들을 대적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심히 두렵고 떤 무서울진저 하나님의 손에 심판을 받는 일이여 라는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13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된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라. 생수의 근원, 이스라엘이 살고 죽는 것을 정해주시는 살려주시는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떠났고 버렸습니다. 스스로. 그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팝니다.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입니다. 우상 숭배의 행위로 스스로 자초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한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이 경고하셨습니다. 이제 그들 향하여 싸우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 오늘 읽는 말씀의 마지막 단락 14절부터 19절이 그 말씀을 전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종이냐 씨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하나님을 떠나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떠나 스스로 웅덩이를 파 그곳에 묻혀버린 이 비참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애굽으로부터 그들을 자유케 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나 포로된 신세로 다시 되어질 것이니 저들은 종도 아니요 씨종도 아니었습니다. 종이란 것은 종이고 씨종은 종의 자손을 의미하죠. 종이었으면 씨종이었으면 나면서부터 자유가 없고 포로가 되었겠으나 하나님의 애굽의 손길로부터 그들을 구원하셨는데 스스로 자초하여 포로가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한 마음으로 심정으로 이끌어 주 앞에 살게 하시거늘 스스로 마음에 남아있는 죄의 흔적에 따라 죄 중에 빠져서 죄를 탐욕하여 죄 가운데 머물며 하나님의 교훈을 듣기를 싫어하고 말씀 가운데 역사하신 성령의 인도하심에 무감해지고 또는 그를 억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을 근심케 하며 죄 중에 여전히 있으니 너희가 죄의 포로된 신세처럼 살아가는구나. 이전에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세상 사람 같았던 죄에 억압받았던 세상 모습으로 어찌하여 너희가 다시 돌아가느냐. 이런 말씀과 같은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다 우리같이 생명의 언약 백성은 아닙니다. 참된 믿음을 고백하여 성령에 의하여 중생자로 서 있지 못합니다. 저들은 법적으로 육적 혈통에 따라 아브라함 후손이었으니 법적으로 언약 백성이었은즉 저들에는 우리와 같이 믿는 자도 있고 믿지 않는 자도 있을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에게는 우리와 같은 경고를 주신 것이요, 믿지 않는 자에게는 영원한 멸망의 경고를 주는 것이요, 그 개중에 믿는 자는 오늘 우리가 주 앞에서 온전히 순종차에 당하는 신자가 겪는 징계매를 또한 당하게 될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하게 된 이 수치스러운 실상은 이 법적 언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참된 구원받은 자들은 우리와 같은 징계요, 그렇지 못하고 육적으로만 이스라엘 자인 자에게는 멸망으로 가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동시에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동일하나 받는 의미는 다르게 되어지겠죠. 포로가 어찌하여 되었느냐? 실제로 포로가 됩니다. 15절에 가게 되겠습니다. 주의 말씀입니다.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 지릅니다. 이 어린 사자는 앗수르를 의미해요. 나중에는 이 어린 사자가 바벨이 되겠죠. 어리다는 것은 새끼 사자가 아니고 젊다는 뜻입니다. 얼마나 힘이 강할까요? 적에 붙들리면 그대로 끝입니다. 그들이 그 땅을 황폐하게 했으며 그 성읍들은 불타 주인이 없게 됐으니 앗수르가 침략하고 나중에 바벨을 침략하여 초토화시키는 것이죠. 직접적으로는 앗수르를 가리킵니다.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네 정수를 상하였으니, 놉은 지금 현재 멤피스로 알려진 이스라엘의 애굽의 도시입니다. 다바네스는 나일강변에 있는 도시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놉과 다바네스는 다 애굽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애굽도 너의 정수를 상하게 하였다. 침략하여 먹힌 것, 침략을 당하여 먹힘을 당하는 것, 정수를 상했으니 죽음입니다. 그래서 애굽도 너희를 상하게 하였다. 17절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이 모든 일이 왜 너에게 있게 되었느냐? 바로 너 스스로 이 일을 자처한 것이 아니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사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죄를 지을 때 하나님 핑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스스로 원하여 진 죄입니다. 신자인 우리들도 죄를 범합니다. 우리가 죄를 범할 때 하나님을 핑계할 수 있을까요? 아닌 줄을 우리가 명확히 압니다. 왜냐하면 죄를 범하는 마음이 스스로 내 마음에서 원하여 향한 것이기 때문이죠.
우린 다 스스로 자취하여 이 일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하였다. 하나님이 정확히 저들에게 그 책임을 물으시고 그 신학적인 설명을 해 주시는 것이죠. 18절 주의 말씀입니다. 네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으면 어찌 됨이며. 시홀은 검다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나일강 물이 범람하면 시커먼 물로 바뀌죠. 흙물이 되어지죠. 이게 시홀의 물이라는 것은 그게 물이 풍요로운 나일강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애굽의 도움을 의지하고 나일강 물을 마셔 살겠다고 너희가 가는데 그 물이 진흙탕 물이 되었다면 마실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 물을 또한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으면 어찌 됨이냐. 앗수르와 관련된 강물은 유브라테스 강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18절의 말씀은 애굽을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여 물을 마셔 생명을 얻겠다고 가는데 이것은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떠나 이방의 나라의 우상의 숭배의 나라 쪽에서 거기서 물을 먹겠다고 가는 것입니다. 19절 네 악이 너를 징계하였고 너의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너의 속에 나를 경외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을 떠나면 징계가 있고 그가 만일 생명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붙들린 자라면 징계가 있을 것이며 만일 애초부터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다면 그 반역으로 책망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겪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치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은 마음의 탐욕을 우상으로 삼아 간다는 것인데 그렇게 살아가는 삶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삶 속에는 악과 고통, 슬픔 그런 것들로 가득 찹니다. 이 공감이 가득 찬 삶으로 가면서 수많은 실수와 잘못 가운데 나중에 돌이켜 그 고통의 쓴맛 가운데 하나님을 찾아 나오게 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위로를 받게 되어지겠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스라엘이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돌이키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탕자가 아버지 재산을 허랑방탕 다 허비하고 다시 돌아올지라도 아버지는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를 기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입고 하나님과 사이에 아름다운 관계를 누리며 이 아침에도 이 말씀 앞에 같이 엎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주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사랑하신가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애굽에서 끌어오셨고 광야길 인생 속에 우리를 보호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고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베푸신 능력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자유로우심을 우리가 알며 보살핌의 손길을 우리가 깊이 아는데 저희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길 원합니다. 이 아침에 또 이 새벽 기도를 또 자기의 정한 시간에 또는 하루 중에 합당한 시간에 각각 듣고 있는 모든 교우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잘 알고 우리 또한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루하루 인생을 잘 살아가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개인과 가정 위에 주 앞에 이와 같은 사랑을 기초로 하여 주 앞에 엎드려 구하는 것을 좀 들으시고 주의 선한 뜻 가운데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같은 기도를 함께 올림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